네, 교육학 연구팀은 교사론을 중심으로 연구한 내용을 방금 말씀하신 대로 연하교의 포스터 발표를 합니다. 한마음 교육학 정립을 위한 연구는 대행선사의 본문을 분석하고 교육학 카테고리별로 분류한 다음에 핵심 내용을 정리하여 왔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이런 본문 연구를 계속하면서 올해는 지혜로운 주인공으로 사는 지혜로운 교사라는 그런 주제로 교사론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학교 <laughs> 현실은 매우 심각합니다. 예, 교실에 그 치료를 요할 정도로 무기력한 학생, 예민한 학생, 이런 학생이 같이 있는 교실에서 교사들은 학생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갈수록 심해지는 학부모들의 민원, 악성 민원들은 정말 <laughs> 어디서 교사 주제에 무릎을 꿇어라, 학생 앞에서 무릎을 꿇어라, 이런 심한 이야기는 물론이고 법정 고소, 고발, 올해 저도 변호사로부터 등기를 받았습니다. <laughs> 네, 이런 심각한 일들이 이루어져, 학생들끼리 싸우는 사소한 다툼인데 그걸 두고 변호사를 고용하고 <laughs> 이렇게 민원까지 연결되는 그런 아주 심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트들이 정말 어려운 임용고사를 통과해서 교사가 되었는데, 근데 나는 왜 교사가 되었지? 왜 하필 교사를 선택했을까? 이런 회의에 빠지고, 내가 꿈꾸던 교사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이러면서 실망과 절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교사들이 점점 더 소극적으로 변하고 학생을 사무적으로 대하는가 하면은, 예, 의욕을 잃고 위축되는 그런 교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현장 체험학습 그냥 그럼 안 가지 뭐. 예, 열정보다는 안전, 그리고 무사히 살아남아야 돼. 네. 그리고 학기 초면 공개하던 전화번호도 비공개로 돌렸습니다. 학부모와의 소통을 위해서 공개하던 전화번호도 비공개로 대부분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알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5분 발표입니다.
증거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이기적으로 살아야 돼. 내가 열심히 하면 뭐하나. 그래서 조금 힘들면 병가 내고 진단서 끊어내고 휴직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교감쌤들이 <laughs> 교사들 대체교사 채용하느라고 1년 내내 너무 애쓴다고 합니다. 이런 게 순환되다 보니까 재미도 없고 보람도 없고 왜 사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선생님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 죄송합니다.
나의 그
바쁘다 보니까 <laughs> 예, 이런 상황에서 지난 여름 통영지원에서 교사를 일반 교사를 대상으로 하는 직무연수, 괜찮지 않아도 돼 라는 직무연수를 열었습니다. 그 연수에서 한마음법을 만난 선생님의
나의 근본은 이기적으로 살겠다라는 게 아니었는데, 왜 그런 마음을 잘못 먹게 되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인터뷰입니다.
근본을 찾았다라는 느낌.
네, 이런 정체성의 상실의 위기에 빠진 교사들이 2박 3일의 연수를 통해서 한마음법을 대하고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행선사의 가르침은 마치 뿌리 없는 것 같이 살아가는 선생님들에게 뿌리를 일러주고 한마음법의 이해와 실천을 통해서 정체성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에 저희 교육학 연구팀은 주인공으로 사는 지혜로운 교사라는 교사의 본분과 교사는 교사이기 이전에 불성을 지닌 존재이다. 그 존재로서 주인공을 믿고 관하며 그 주인공 관법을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그리고 그 주인공 관법을 실천하는 것을 공유하면서 한마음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는 그런 활동을 함으로써 교사의 행복한 삶은 물론이고,
선생님, 이거 제 마음속에 컨트롤 타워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선생님, 오늘 함께 컨트롤 타워에 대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네, 이런 학생들의 그 주인공 관법을 대하는 학생들 또한 같이 공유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실 현실의 고통이라는 건 이 어려움은 우리가 내면의 밝음으로 인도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어두움을 통해서 더욱더 교사론을 좀 더 성심 있게 집필하고 한마음 교육학을 연구해서 일상 일반 모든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날이 오도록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번째 포스터 발표는 부모교육 프로그램 교육생 경험입니다.
네, 저희 인성교육팀에서는 주인공 관법을 활용하여 인성교육을 수행한 초등학교 교사들의 경험에 대한 질적 연구를 발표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까 교육학팀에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교사들의 권위가 추락하고 또 학생 개개인이 중요하고 학생 개개인의 개성에 맞게 인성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연구를 실시하게 되었고요. 저희는 주인공 관법 인성교육을 3년 이상 실시한 초등학교 선생님 6분을 대상으로 개인별로 심층 인터뷰를 진행해서 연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초등학교 선생님들께서는 주로 이렇게 5가지 활동을 학교에서 아이들과 실시하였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나무 뿌리 그리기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래서 학기 초에 학생들에게 아까도 나왔지만 그렇게 우리 나무에도 보이지 않는 뿌리가 있어서 비바람이나 태풍이 와도 건강하고 튼튼하게 살 수 있듯이, 만약에 건강해 보이는 나무도 뿌리가 없다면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듯이 우리에게도 이렇게 나무처럼 보이지 않지만 근본이 되는 무한한 에너지, 컨트롤 타워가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고 지혜롭게 살 수 있음을 알려줘서 학생들이 스스로를 믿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관노트를 쓰게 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그 근본 컨트롤 타워 나무 뿌리를 주인공이라고 알려주기도 하고, 아니면 학생들 스스로 자신의 그런 무한한 에너지에게 이름을 붙여보라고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시에도 보시면 이렇게 학생들이 평소에 자신이 든 감정이나 생각을 적어보고 그거를 지혜롭게 나와 남에게 모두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재입력하도록 하는 관노트를 꾸준히 쓰도록 하여서 학생들이 자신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게 도왔습니다. 그리고 용광로 명상을 통해서 학생들이 평소에 겪는 자신의 좋은 감정이나 나쁜 감정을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그래서 좋은 감정은 감사하게 더 좋게 용광로에 넣고, 그 다음에 부정적인 감정은 다시 더 긍정적으로 좋게 재생되어서 나올 수 있게, 이게 이렇게 용광로 PPT를 만들어서 학생들의 감정을 저렇게 용광로 불꽃에 넣게 한 다음에 과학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용광로 큰스님 법문 영상을 같이 보면서 이렇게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팔찌 만들기는 공생 팔찌와 감정 팔찌 만들기인데요. 이렇게 팔찌를 직접 만들기 전에 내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들 인연을 구슬 한 알 한 알에 그려보면서 그 구슬이 그 팔찌 줄, 주인공 줄에 꿰어 있듯이 이렇게 이런 인연들이 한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게 주인공 근본에서 하고 있다. 그리고 나의 여러 가지 감정들도 그 주인공 줄에서 지혜롭게 다스릴 수 있다는 점을 학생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저희는 다양한 계기로 선생님들께서 주인공 관법 인성교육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또 주인공 관법 인성교육을 통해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보았고, 그렇지만 이렇게 학교에서 이런 인성교육을 진행하면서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보완해서 좀 더 체계적이고 표준화된 주인공 관법 인성교육 프로그램이 개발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5가지 주제를 도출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주인공 관법 인성교육을 통하여 학생과 교사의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였는데요.
그래서 학생들은 이렇게 스스로 자신을 조절할 수 있는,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역량을 키우게 되었고, 자기 존중감, 자기를 소중히 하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기본 생활 습관도 좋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무슨 시험을 보거나 공부하기 전에 주인공 집중해서 잘하게 해, 아니면 차분하게 실수하지 않고 하게 해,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학업 성적도 향상되었고, 그 다음에 가족이나 친구들과도 좀 더 원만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교사도 그렇게 학생들이 이렇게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모습을 보면서 교사도 긍정적으로 변화하게 되고, 아, 나도 좀 더 학생들에게 열심히 해야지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학생이나 학부모에 대해서 그런 약간 나쁜 고정관념들이 사라지게 되다 보니까 좀 더 소통도 원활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교직에 대한 보람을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인성교육팀에서는 이런 주인공 관법 인성교육을 평소에도 좀 더 폭넓게 많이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학교에서 이렇게 진도를 나가야 되고 학교 행사를 하다 보면은 시간을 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교육학 팀과 함께 저희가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이런 주인공 관법 인성교육이 정규 교육과정 안에 포함된다면 안정적으로, 그리고 일반 선생님들도 그리고 폭넓게 다양한 학생들이 이렇게 주인공 관법 인성교육을 통해 함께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 내용, 자세한 내용은 저희 여기 연화교회 포스터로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한질적연구학회지 올해 24년도 7월호에 이렇게 논문이 실렸기 때문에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연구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신 해찬 스님과 김주현 교수님과 그리고 저희 인성교육팀 모든 선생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세 번째 포스터 발표가 있겠습니다.
아까 선생님들께서도 학교에서 매우 힘들다고 하시는데 요즘 부모님들도 힘들다는 아우성에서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희 한마음 선원에서는 대행선사의 가르침인 그 주인공 관법을 기반으로 해서 부모교육 프로그램을 10여 년에 걸쳐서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2023년에 실시한 그 부모교육에 참여한 그 교육생인 부모님들 그리고 강사를 대상으로 해서 본 연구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저는 교육생 편, 운영자 편 두 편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잠깐.
잠깐만, 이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네. <clears throat> 네. 이거죠? 네. 연구의 필요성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부모님들도 많이 힘들다고 하셔서 그 부모로서 스트레스를 치유하는 것, 그리고 가족 구성원들과의 긍정적인 관계 형성을 위해서 이 연구가 필요하게 됐습니다. 연구 목적은 주인공 관법을 활용한 부모 교육에 참여한 경험을 포커스 그룹 인터뷰를 통해서 탐구해서 부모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한 경험의 의미를 파악하고자 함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은 주인공 관법을 이렇게 10회에 걸쳐서 단계적으로 구현해낸 것으로 부모들이 자신의 기준, 감정, 습관을 멈추고 이렇다 저렇다 분별하지 않으면서 주인공으로 중심을 잡고 재입력하는 그런 과정을 이 교육 프로그램에 담았습니다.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육생인 부모들은 자녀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자신부터 변화하는 그런 참된 부모가 되는 길을 모색하게 되었고, 또 부모 자신의 유년기의 파일이나 또는 배우자와의 관계, 부모 자신의 또 기대, 이런 다면적인 접근으로 자신을 보게 하는 그런 콘텐츠로서 자기 자신의 그 내면을 알아차리게 되는 그런 교육의 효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또 프로그램을 통해서 계속 자신의 기준, 습관을 알아차리는 변화를 통해서 자신을 변화를 좀 경험을 하게 되고, 또 이러한 부모의 태도 변화는 가족 구성원 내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쳐서 관계 개선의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프로그램이 또 선원 내에서 진행되는 바람에 그 장소의 제한 그런 면에서는 앞으로 좀 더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으로서 주인공 관법을 활용한 부모교육 이 프로그램이 부모 자신에 대해서 성찰하고 부모 역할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었고 자녀와의 관계를 개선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얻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점심시간이 <laughs> 많이 지나서 약간 좀 서두르는 그런 감이 있는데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주인공 관법을 활용한 부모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한 운영자들, 강사들의 운영 경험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된 필요성은 체계적인 부모교육의 운영과 또 강사로서 경험과 또 역할에 대한 심층적인 탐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연구의 목적은 부모교육의 효과적인 운영 방안을 도출하고 향후 부모교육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의 방법은 이렇게 화면에 소개한 바와 같이 참여한 강사 8명 중에서 6명에 대한 심층 인터뷰를 진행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 부모교육 프로그램은 진행된 지 한 10년 됐지만 2018년서부터는 안양시의 지원을 받아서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검증돼서 효과가 검증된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공적으로 인정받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가 실시된 이 프로그램은 2023년 5월 2일부터 6월 20일까지 주 1회씩 10회에 걸쳐서 진행된 것입니다. 이 연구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이 강사들은 이 프로그램에 겉으로는 다양한 동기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지만 주인공 관법을 실천 수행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 교육의 백미는 팀 토론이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팀원들이 서로의 거울이 될 수 있다는 점, 즉 상대에게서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 강사들도 모두 부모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모 교육생들한테 대한 공감과 연민 그리고 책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사들이 도전과도 같았던 강의안 만들기는 일반적인 그런 교육 이론을 교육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수행 체험이 강의 안에 녹아져야 되기 때문에 다른 교육과는 달리 정말 자기 자신과의 그 내면을 깊이 관하면서 이 강의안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상호 변화, 즉 강사도 성장을 하고 더불어서 교육생도 성장하는 그런 상호 변화가 가능한 교육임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를 통해서 논의돼야 되는 사항이 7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보다 다양한 배경의 부모들한테 맞는 그런 기대와 필요에 부응하는 그런 맞춤형으로 보다 발전해야 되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팀 토론을 이끄는 그런 면에 있어서 학습하고 지지를 얻는 과정에서 보다 자아를 성찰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이게 구조화하는 거, 이런 것이 더 발전돼야 되겠다. 그리고 이 교육생인 부모들이 각자 고유한 그런 양육 방식과 가치가 있는데 그것을 인정하면서 필요한 정보를 제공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안 구성, 또 어려움과 도전에 대한 질문 기회, 또 역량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피드백 지원, 이런 더 많은 이런 좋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기회 확대, 온라인이라든지 이런 방법의 접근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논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주인공 관법을 활용한 부모교육 프로그램이 강사뿐 아니라 이 부모 교육생들에게도 모두 긍정적인 변화를 촉진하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 그래서 본 연구의 학술적인 의미는 대행선사의 교육사상을 부모교육에 활용한 프로그램으로 이 긍정적인 변화를 확인했다는 점이고, 이 대행선사의 교육사상을 활용한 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는 기반 연구로도 의의가 있겠다. 이런 점을 저희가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예, 저희가 점심시간이 됐기 때문에 제가 마음이 너무 조급하고 그래서 말을 빨리 하게 됐는데 다 이해해 주시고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